연어 알까지. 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연어변태, 연어 파티. <laughs> 일단 제 최애 초밥집에서 연어 초밥이랑 무슨 서비스로 주시는 거 있거든요. 그거랑 연어회, 모밀국수에 연어 해가지고 그 파는 거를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좀 많이 봤는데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만들어봤고요. 그리고 연어 알까지. 연어알 퍼먹으려고. <laughs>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. 여기 연어 안 그래도 크긴 크거든요? 난 이게 좋아. <laughs> 조금 눈물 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. 잘 먹겠습니다. 아? 맛있다. 이번에 으아! 힝.
이번에는 연어랑 연어알이랑 한 번에. 연어알이 입에서 팍팍 터집니다. 맛이 막 농축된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. 얘는 horseradish 소스거든요.
와. 와. 최근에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. 연어 샌드. 잘 안 들리는데 파바바박 터집니다. 얼음입니다.
미안하다. 네, 잘 먹었습니다. 이 친구들은 미안해요. 어차피 근데 연어 시켜놓은 거 더 남았거든요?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얘는 나중에 먹을게요. 연어 자체가 너무 맛있었고, 연어 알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 더 감칠맛이랑 짭짤한 맛이 두 배가 돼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국수도 진짜 맛있었어요. 그 연어 느끼한 맛을 국수가 싹 잡아줘가지고 연어랑 같이 먹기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서 끝!